안녕하세요, 여러분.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카타르로부터 초호화 보잉 747기를 통 큰 선물로 받아 새 에어포스원으로 쓰겠다고 대대적으로 밝혔었죠. 그런데 CNN이 이 모든 걸 뒤집는 충격적인 단독 보도를 내놨습니다. 과연 어떻게 된 일일까요? 먼저 트럼프 대통령의 주장은 이렇습니다. 카타르 국왕이 먼저 나서서 아무런 대가 없이 이 엄청난 비행기를 선물로 줬다. 그야말로 위대한 지도자의 통 큰 호의다. 백악관 역시 카타르가 미국에 기증한 것이며 모든 법과 윤리를 준수해 받을 것이라고 맞장구를 쳤죠. 심지어 퇴임 후엔 기념관에 기증할 거라고도 했습니다. 하지만 CNN의 폭로는 그야말로 대반전입니다. 무려 4명의 익명 취재원을 인용해 기존 에어포스원이 낡아 새 비행기가 급했던 트럼프 행정부가 먼저 카타르에 접촉했다고 보도한 건데요. 국방부가 카타르에 비행기를 사겠다고 제안했고 초기엔 임대 방식까지 논의됐다는 겁니다. 보잉이 건넨 판매 가능 고객 명단에 카타르가 있었다는 거죠. 그럼 당사자인 카타르의 입장은 어떨까요? 카타르 총리는 CNN 인터뷰에서 단순한 정부 대 정부 거래이며 아직 법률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주장처럼 카타르가 먼저 접근했다는 내용은 확인해주지 않았죠. 선물이라는 말과는 상당히 다른 신중하고 사무적인 태도입니다. 자, 선물일까요? 요청에 의한 거래일까요? 만약 CNN 보도대로 미국이 먼저 이 비행기를 요구한 것이 사실이라면 트럼프 대통령은 왜 선물이라고 포장했을까요? 이 거래의 투명성과 그 이면에 다른 조건은 없었는지 의문은 눈덩이처럼 커지고 있습니다. 이 충격적인 폭로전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